하나님의 의는 절대적입니다. 우리에게 반드시 나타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우리의 의가 자기의 의가 되어지지 아니하면 인생은 지푸라기처럼 불에 타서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한 말씀을 봉독한 다음 말씀을 살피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생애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하늘의 기별로 가득 찬 삶이었으며 그분께서는 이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기를 갈망하셨다. 동정심이 그분의 얼굴에서 비쳐나왔으며 그분의 행위는 은혜와 겸손과 진리가 가득한 사랑으로 특징 지어졌다. 투쟁하는 그분의 교회의 모든 신자들이 승리한 교회의 일원이 되고자 한다면 그리스도와 같은 품성을 나타내어야 한다. 마지막 사건들 육십이 페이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십삼 장 십이 절을 먼저 보고 갈릴리로부터의 마지막 여행 소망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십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구 절부터 보시면 여호와의 날이란 말씀을 하시면서 주어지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날. 특별히 십삼 절의 마지막 여호와의 큰 날, 진노의 날, 지상의 멸망의 그 날을 의미하는데요. 십이 절을 봅니다. 그날 내가 사람을 정금보다 희소케 하며 오빌의 순금보다 희귀케 하리로다. 증언을 바로 좀 보십시오. 십삼 장 십이 절에 그리스도의 희생의 결과가 뭔가 라는 말씀으로 이 구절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찾으셨죠? 예. 그리스도의 희생의 결과가 무엇인가를 이 말씀으로 주고 있는데요.
앞에 문단만 읽겠습니다. 소망 칠백구십 페이지. 예수께서는 당신의 희생이 아버지께 간합되었다는 보증을 받기까지는 당신의 백성들이 드리는 경의를 받지 아니하셨다. 그분은 하늘 궁정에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사람들의 죄에 대한 당신의 속죄는 충분하였고 당신의 피로 모든 사람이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보증의 말씀을 친히 들으셨다.
아멘.
아버지께서는 그리스도와 맺은 언약을 인정하시고 회개하고 순종하는 자들을 받으시며 당신의 아들을 사랑하시는 것처럼 그들을 사랑하실 것이다.
아멘.
어떻게 사랑하십니까? 십삼 장 십이 절입니다. 기억하시고 들으십시오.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사업을 완성하시고, 제가 단어를 첨가합니다. 마침내 그분의 사랑으로 사람을 정금보다 희소케 하며 오빌의 순금보다 희귀케 하리로다 하신 그 말씀의 언약을 성취시켜야만 했다.
아멘. 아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생명 임금에게 주어졌으며 그분은 당신의 권세와 영광을 나누어 주시려고 지각 세상에 있는 당신의 제자들에게로 돌아오셨다.
아멘. 아멘.
성경 구절을 한두 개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조금 빨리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의 말씀. 사람을 정금보다 존귀케 하며 오빌의 순금보다 희귀케 하리로다. 그 말씀의 의미는 저와 여러분들을 그분의 사랑으로 가장 철저하게 변화시키셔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으로 우리를 변화시키겠다는 그분의 약속의 말씀인데요.
아멘.
구 절을 보시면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예수의 나라와 예수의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특별히요 그분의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기를 원하노라. 히브리 십이 장, 히브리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는데 이들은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무엇인지를 이미 아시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있는 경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분은 그분은 주님은 자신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저 여러분들의 구원 얻을 것을 미리 내다보시고, 네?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오늘 요제의 성경 구절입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모세가 피곤해서 범죄했죠. 피곤해서. 피곤해서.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죄인들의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기억하십니다. 소망 사백팔십칠 페이지 말씀에 우리의 이상에 반대되게 행동하는 사람들을 해치고자 멸하는 경향보다 우리가 사탄의 정신을 소유하고 있다는 결정적 증거는 있을 수가 없다. 소망 사백팔십칠 마지막 구절인데요. 시대소망 칠백삼십사 페이지를 좀 펴면서 이 아침 우리 주님의 품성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시대소망 칠백삼십사 페이지. 이 장면을 시간을 내셔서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요. 칠백삼십사 페이지. 사단은 구주를 모욕하는 일에 사마리아 사람들의 배은망덕과 무례함과 불공손함과 파렴치함이 제자들의 마음을 분노케 만들었죠. 주여, 이들을 멸하면 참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슬픈 음성으로 너희가 무슨 정신으로 말하는지를 너희가 모르고 있구나. 제자들은 슬픔에 찬 그분을 바라보고 놀랐다.
우리를 반대하는 자에 대한 동일한 정신을 나타내는 것보다 사단의 정신을 결정적으로 드러내는 증거는 없다. 그게 바로 마귀의 모습이다. 누가 이십이 장 너희는 이것까지 참으라. 칼과 뭉치로 구주를 잡으러 오는 그들을 바라보며 주님께서는 분노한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이것도 참아야 한다. 자신을 거역한 자들을 위하여 죽기까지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아멘.
너희는 피곤하여 지쳐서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는구나. 우리는 얼마나 자주 사랑이 식어집니까? 얼마나 쉽게 판단해 버립니까? 얼마나 쉽게 감정의 상처를 받습니까? 얼마나 쉽게 사랑이 식어갑니까? 예수의 나라와 환난과 참음에 동참한 자라. 그래서 이 참음 보겠습니다. 사단은 구주를 모욕하는 일에 잔인한 폭도들을 지휘하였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미리 말합니다. 예수께서 한 번이라도 응수하였더라면 우리 인간의 구원은 끝났습니다.
아멘.
오점을 남기고 말았을 것입니다. 할 수 있는 대로 그분을 노하게 하여 보복을 하게 하거나 유다서 말씀처럼 모세의 시체를 두고도 주님은 사단에게까지라도 한마디의 정죄말을 하지 않았죠. 그 밑에 밑에 말씀에 그분의 생에 단 하나의 흠이 있거나 무슨 시험을 견디는 일에 있어서 그분의 인성에 단 한 가지 실수라도 있었다면 하나님의 어린 양은 불완전한 제물이 되었을 것이며 인류의 구속은 실패했을 것이다. 그러나 한마디의 명령으로 하늘 군대를 불러와 자기를 돕게 할 수 있고 신성의 위엄을 번쩍이심으로 공포에 쌓인 폭도들을 당신의 시야에서 몰아내실 수 있는 분이 가장 비루한 모욕과 폭행을 더할 나위 없이 침착하게 감내하셨다.
아멘.
이 참음에 동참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 다음 건너뛰어서요. 구주께 가한 온갖 모욕으로라도 그분의 입술에서 지극히 적은 한마디의 불평도 흘러나오지 못하게 하자 사탄은 몹시 분노하였으며, 예. 예수께서는 인성을 취하셨지만 철저한 인성 안에서 인성으로 그분은 성스러운 참을성으로 견디셨으며 조금도 아버지의 뜻에서 떠나지 않으셨다.
이 그래서 인내가 바울의 권면처럼 우리가 인내에 들어가는 의로운 경험, 의를 소유하는 경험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소망 팔백이십육 페이지를 한번 더 봅니다. 소망 팔백이십육 페이지 폈습니까? 예, 마지막 문단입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목자의 부드러움과 부모의 애정과 동정심이 많은 구주에 비할 데 없는 은혜가 있다. 제가 습관처럼 하려고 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아무리 사소한 일상의 대화일지라도 입에서 말이 나오기 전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늘 가집니다. 가끔씩 잊어버립니다. 우리는 가장 가까운 사람일수록 공손하고 친절하게 대해야 합니다.
아멘.
그것이 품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죠? 그래서 우리 성경 말씀처럼 항상 사람들을 주께 대하듯.
아멘.
그 이유인즉 우리의 말과 행동은 우리가 어느 양식을 먹고 사는지, 누구에게서 배우는지를 드러내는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자, 마저 봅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가장 부드러운 목자의 부드러움과 부모의 애정과 동정심이 많은 구주에 비할 데 없는 은혜가 있다. 그분은 당신의 축복을 가장 매혹적인 말로 나타내신다. 이런 훈련이 필요하겠죠. 그리스도께서는 이 축복을 선포하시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그것들을 가장 매력적인 방법으로 나타내어 사람들로 그것을 갖고 싶은 욕망을 갖게 하신다. 이런 품성 나도 갖고 싶어. 예수님처럼. 예? 예모 있는 말씨, 공손한 태도, 친절한 모습, 밝은 표정. 예? 예수님이 그렇게 모욕을 당하고 학대를 받지만 표정은 일그러지지 않았다.
아멘.
예? 우리가 얻을 의입니다. 의. 예? 마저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그분의 종들도 이루 말할 수 없는 선물에 부여한 영광을 나타내야 한다. 은혜의 영광이죠. 은혜의 영광. 칭의할 수 없는 은혜의 부요함이죠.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이 마음을 녹여서 굴복하게 할 것이지. 너희가 무슨 정신으로 말하는지를 모르는 거죠. 단순히 교리들을 무미건조하게 되풀이한다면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할 것이다. 너희 하나님이 가라사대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높은 산에 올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힘써 소리를 높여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서 유다 성읍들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을 바라보라. 어떤 분을요? 목자같이 양무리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팔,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는도다. 이분 어떤 분이십니까? 만사람 위에 뛰어나고 권세가 사랑스러운 그분에 대하여 백성들에게 말해주라. 어떻게 해요? 가장 매력적인 말로 나도 저 사람 닮고 싶어, 나도 저렇게 살아보고 싶어, 그런 마음을 갖도록 나타내어라. 말로만으로는 그것들을 제대로 나타낼 수가 없다. 그것이 품성에서 반사되고 생에 나타나도록 하라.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형상을 닮도록 하기 위하여 모든 제자들의 마음속에 내재하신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제자들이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되도록 예정해 놓으셨다. 뭘 예정해 놓았습니까? 구원을 아니고요. 우리 모두가 그분의 품성을 받도록 예정해 놓으셨다. 그리스도의 오래 참으시는 사랑과 그분의 거룩하심과 온유와 자비와 진리가 모든 제자들을 통해 세상에 나타나야 한다. 그런 한 사람을 좀 오늘 내일까지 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사무엘하 십육 장 오 절로 이하의 말씀을 몇 구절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오 절부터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집 족속 하나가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수치스러운 한 사람의 이름이 여기 있죠. 시므이라. 시므이. 사단의 가장 마귀의 정신을 대표한 사람이 시므이였다. 시므이가 나오면서 연하여 저주하고 살아남은 이들을 보시면 창과 돌을 던지면서 저주하고 또 다윗 왕의 모든 신복을 향하여 돌을 던지매 그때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다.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 피를 흘린 자여 비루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악한 거짓말이었지만 다윗을 바라보며 시므이가 다윗이 왕이었을 때는 충성하는 채 했지만 잘 들으십시오. 다윗이 왕위에 쫓겨나고 압살롬의 반역으로 도망가는 신세가 되었을 때 시므이가 비로소 정신을 드러냅니다. 잘 들으십시오. 팔 절을 보시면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미리 말하면 이 심한 모욕의 다윗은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다. 참자, 참자. 좀 이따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대신 네가 왕이 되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라를 네 아들 압살롬의 손에 붙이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인 고로 화를 자취하였느니라. 이하 생략합니다. 생략하고 다윗의 변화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시간 관계상 바로 밑에 주석을 좀 펴시기 바랍니다. 십육 장 십 절 십일 절. 다윗은 굴욕을 필요로 한 것으로 받아들임. 아, 이게 나의 죄의 결과였구나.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반응하지 않습니다. 십육 장 십 절 십일 절 펴셨죠. 그는 다윗은 그의 백성과 신하 앞에서 이것이 주의 원수들로 하여금 주를 모독할 기회를 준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내리신 형벌이라는 것을 인정하였고 예언된 형벌의 일부를 화가 난 이 베냐민 사람이 시행하고 있는 것이며 곧 그가 겸손으로 이 죄들을 인정하면서 주께서 재해를 줄이시며 시므이의 재앙을 축복으로 돌리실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다윗은, 들어보세요. 다윗은 개심하지 않은 사람의 정신을 나타내지 않았다. 이 시므이 못된 놈, <laughs> 그죠? 그런 정신이 없었다. 그는 개심한 사람이었다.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죄를 바로잡아 주시기를 바라는 의향을 나타내었고 신뢰심을 가지고 그가 신뢰할 수 있는 오직 한 분께 마음을 돌렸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겸손한 신뢰에 대한 보답으로 아히도벨의 계획을 물리치시고 그의 생명을 보존하셨다.
아멘.
그 밑에 말씀 하나 더 봅니다. 다윗이 십삼 절에 번영 중에 있을 때 시므이는 말로나 행실로 그가 왕의 충실한 신하가 아님을 나타내지 아니하였다. 사실은 충실한 신하가 아니었죠. 사단의 종이었죠. 이제 드러납니다. 품성은 위기 때 드러난다 그랬죠. 그러나 왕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이 베냐민 사람은 그의 참 성격을 나타내었다. 그는 다윗이 왕이 있을 때는 다윗을 존경하였으나 그가 굴욕을 당하고 있을 때는 그를 저주하였고 비열하고 이기적인 그는 다른 사람들을 자신과 동일한 성격을 가진 자들처럼 여겼으며 사탄의 충동을 받고 하나님께서 징계하신 자에게 자기의 증오심을 나타내었다. 사람들로 하여금 고통 중에 있는 자를 치게 하고 모욕, 그를 모욕하고 괴롭히게 하는 정신은 사탄의 정신이다. 다윗에게 대한 시므이의 비난은 전적으로 거짓말이었으며 근거 없고 악에 찬 중상이었다. 다윗은 사울이나 그의 집에 대하여 악을 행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사울이 완전히 그의 세력하에 들어왔을 때에도 그를 죽일 수 있는 때에라도 사울은 사울의 겉옷자락만을 베었던 것처럼 다윗은 이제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이런 불경을 나타내는 것을 보고도 오히려 자기 자신을 책망할 뿐이었다. 우리를 반대하는 자에게 동일한 정신으로 대하는 것만큼 마귀를 잘 닮은 것이 없다. 원수를 내 몸처럼 사랑하라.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고 그를 위해서 마 빌라 빌어주라. 이런 사랑이 우리 모두의 품성이 되셔서 이 동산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확실한 증거가 증거되어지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아버지, 이런 우리 주님의 오래 참으심, 인내, 다음 없는 긍휼이 우리의 옷으로 입기를 소망합니다. 참으로 아름다우신 주님의 의로운 품성이 성령으로 우리 마음에, 우리의 생각에 머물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죄가 완전히 벗겨진 모습 가운데서 주님만 반사되어지는 승리한 교회 백성으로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 우리 가족들 말씀을 듣는 여러 성도들 기억하셔서 이사야 십삼 장 십이 절에 우리 그분의 죽으심의 결과와 목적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보았을진대 오늘도 우리 안에 행하시는 성령을 따라 바울처럼 힘을 다해 순복하는 경험을 통하여 자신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변화시키는 은혜를 맛보게 해 주시옵소서.
주여, 언제까지 오래 지체하겠습니까? 얼마나 더 오래 머물겠습니까? 얼마나 오랫동안 장래 행렬이 끝이 보이지 않고 재앙과 재난이 지구를 휩쓸게 그냥 두시겠습니까? 주여, 속히 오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준비되어 그날을 속히 재촉케 하시고 촉진시키며 재림의 기회를 높이 치켜들고 속히 오실 구주를 증거하는 주의 교회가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아침 피곤한 먼 길을 가는 모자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고,
아멘.
치명적 약점을 지닌 이 아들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그 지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순복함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맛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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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연로하신 어르신들, 슬픈 일이지만 인생의 촛불이 꺼져가는 이 황혼역에 얼마 남지 않은 마지막 경주 앞에 더 큰 믿음과 용기로 주님을 바라보고 생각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여정길 되게 하셔서 혹 주님 드디어 오실지라도 주님 부르심 앞에 쉬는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영원한 부활의 소망, 영생의 소망, 순교장 앞에 바울처럼 회개한 뚜렷한 용서의 경험이 충만하게 경험되어진 채 주 앞에 헌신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